샐러드 양푼이 비빔밥과 김치 콩나물 국밥 이렇게 해서 점심을 해결하겠습니다. 쓱쓱쓱 비벼서. 자, 이거는 간장이랑 참기름 만드는 겁니다. 점심 장사 끝나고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어우, 어우. 아유, 아유, 시원해. 자, 비빔밥도 한 입. 이게 보기보다 고추장보다 간장이랑 참기름만 넣는데도 참 맛있네요. 자극적이지도 않고. 아유, 역시 겨울에는 김치 콩나물에다가 두부 좀 넣고, 아우, 맛있다. 아우, 음, 맛있어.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비벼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김치국 하나 끓이고 다이어트식 샐러드 비빔밥, 밥은 조금 넣고요. 야채 많이 넣고요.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간장의 풍미도 있고요. 참기름의 고소한 맛, 담백하면서 맛있습니다. 이렇게 먹고 국물 한번 먹으면 간이 딱 맞아. 아우, 아우, 배불러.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엄지척!